그래서 제가 이 나무에다 한번 쏴볼까요? 이 정도 거리면 한 50cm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좀 요상한 테스트를 하나 해볼 텐데요. 레이저 용접건을 접지를 용접건에 물리고 쐈을 때 위험합니다. 원래 이렇게 하고 용접을 하시면 안 돼요. 용접하려고 하시는 모재에다가 이렇게 클램프 접지를 연결하신 다음에 용접을 하셔야 됩니다. 근데 만약에 이걸 접지를 여기다 연결을 안 하고 레이저를 방아쇠를 아무리 당겨도 레이저가 안 나오거든요. 여기다 연결을 해야 레이저가 나오거든요. 근데 이제 건에다가 접지를 물려서 그냥 방아쇠를 당기면 레이저가 바로 나옵니다. 그래서 위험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나무에다 한번 쏴볼까요? 이 정도 거리면 한 50cm 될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불이 붙죠. 한 1m 떨어져 볼까요? 1m에서도 이렇게 불이 붙습니다. 한 2m, 1.5m 떨어져 보겠습니다. 1.5m 떨어졌는데도 이렇게 약간 불이 붙고 있죠. 예, 2m 정도 떨어졌는데도 약간 불이 붙어요. 한 3m까지 가보겠습니다. 3m에서는 불은 붙지는 않는데 이게 접지를 건에다 물려놓고 쓰는 게 이렇게 위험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항상 레이저 용접기를 쓰실 때 건에다가 접지를 물리지 마시고 모재에다가 항상 접지를 물리셔서 사용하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. 군대 있을 때 총구를 상대방한테 이렇게 향하게 하면 굉장히 혼났었죠, 옛날에. 그런 것처럼 용접건도 안전거리를 유지해서 사용을 하시고요. 그리고 항상 접지 물려서 사용하시고 그런 안전수칙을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여러분들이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레이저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